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건강기능식품 독인가 약인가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건강기능식품 많이 드시죠? 어떻게 건강기능식품 드시면서 몸이 좀 많이 좋아지셨습니까? 자, 우리는 아, 건강기능식품을 드시면서 내 몸에 실제로 도움, 건강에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걸 확인을 못 하시면서 지금 드시고 계시잖아요. 자, 앞으로는 실제로 내 몸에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며 드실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강기능식품이 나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혀를 가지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왼쪽 혀에서 가운데 혀로, 가운데 혀에서 오른쪽 혀로 이렇게 혀색이 탁한 색에서 맑은 색으로, 분홍색으로, 예쁜 색으로 이렇게 혀색이 변한다 그러면 건강기능, 건강기능식품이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반대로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혀가 색이 자꾸 탁해지고 흰색이 많아지고 어, 칙칙해지고 이런 현상들이 보인다 그러면 건강기능, 건강기능식품이 몸에 안 좋은 거겠죠. 그래서 건강기능식품이 독이 되는 사람은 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듯이 맑은 색에서 탁한 색으로 변하는 사람은 독이 되는 것이고, 건강기능식품이 약이 되는 사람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듯이 혀색이 맑고 깨끗해지는 이런 것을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하실 수 있는데, 책의 체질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 건강 체크를 하시면서 실제로 여러분이 지금 드시고 계시는 건강식품이 여러분 몸에 건강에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하시면서 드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건강기능식품을 약인가 독인가를 판별하기 위해서는 혀색을 보면 안다라는 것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